지금 마이린 TV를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입니다. 제가 솜사탕을 진짜 좋아하는데요. 엄청 달고 먹는 느낌도 좋고 그래서 제가 진짜 좋아합니다. 놀러가는 곳에 솜사탕 파는 곳 있으면 엄마한테 쫄라서 바로 사 먹는데요. 요즘에 막 이런 솜사탕이 다양한 예쁜 모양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그중에 이런 토끼 모양 솜사탕이 가장 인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토끼 모양 솜사탕을 만드는 달인을 찾았는데요. 이 토끼 모양 솜사탕 어떻게 만드는지 정말 궁금하시죠? 함께 만드는 모습 보시죠. 오, 막 만들어져요. 와, 와. 하얀 곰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와. 이요, 설탕을 넣으니까 동글동글 솜사탕이 만들어지네요. 와, 너무 신기해요. 점점 커지고 있어요. 오, 완전 커졌는데요?
그렇죠, 완전 커졌죠.
또 넣었어요. 점점 더. 와, 엄청 대왕 솜사탕.
그럼 아저씨 좀 잠깐 도와줄래요?
네?
이거를 들고 있어줘요. 아저씨가 토끼 귀를 만들어 줄게요.
와, 저 얼굴보다 커요. 와, 진짜 커요. 오, 이번엔 귀예요, 귀. 와, 분홍색으로 변한다. 와, 하얀색이 분홍색으로.
그래서 여기에 하나를 꽂아주시고,
토끼귀. 오, 한쪽. 오, 완전 신기해요.
나머지 한쪽 귀도 이렇게 꽂아주면 완성!
오, 여러분, 완성됐어요. 와, 진짜 토끼 같아요. 와. 우와.
이렇게 눈을 붙여주면 더 토끼 같겠죠?
아, 진짜 진짜 살아있는 것 같아요. 저 토끼 같지 않나요? <laughs> 또, 와, 뭔가 놀란 토끼 같아요. 와, 진짜 크지 않나요? 그리고 정말 귀여워요, 토끼. <laughs> 네, 그럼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또 제가 솜사탕 오랜만에 먹어보는 거예요. 요즘에 못 먹었어요. 그래서 더욱더 맛있을 것 같네요. 근데 이 토끼 먹기 약간 아깝지 않나요? 그러면 먼저 귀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이제 토끼 귀 먹는다고 하니까 약간 기분이 좀 그렇네요. 네, 딱 그래가지고 첫 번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달아요. 와, 역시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욱더 맛있는 것 같네요. 진짜 다 빠지네? 이제 이렇게 잡고. 와, 역시 솜사탕은 진짜 너무 달아요, 너무 달아요. 위에는 분홍색은 딸기 맛이고 아래는 하얀색은 어떤 맛이죠? 잘 모르겠는데요. 네, 또 하나. 근데 이게 워낙 커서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가족들과 함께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가족들과. 왜냐면 이게 너무 커서 어린이가 혼자 먹으면 너무 커서 다 못 먹을 것 같으니까 가족끼리 뭐 나눠 먹으면서 그러면 좋을 것 같네요. 아, 뭐야. 여기 뿔 났어요. <laughs> 이게 조금 오래 들고 있으니까 여기 막 이게 점점 내려와서 뿔이 났네요. 도깨비 같아요. 도깨비, 도깨비. 이런 모습도 재밌지 않나요? 아니, 이게 뿔이 오래, 뿔이래. <laughs> 토끼 귀가 점점 오래 있으니까 막 뿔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점점 내려와서. 진짜 막 도깨비 같아지는데요? 막 뿔도 나고 막 그냥 도깨비 뿔 같아지고. 얘는 밑에 하얀 부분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하얀 부분은 어떤? 약간 딸기 맛이 나는데 이건 그냥 설탕 맛? 이 설탕은 진짜 달죠. 저도 그냥 설탕 먹는 거 진짜 좋아해요. 네, 네. 와, 솜사탕 만들어지는 과정 보셨나요? 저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막 설탕을 넣고 손잡이로 돌리면 막 솜사탕이 만들어져요. 점점 커지면서 갑자기 얼굴이 완성돼요. 진짜 와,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막 이제 만드는데 막 손길도 막 진짜 달인의 손길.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 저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진짜 만들어보고 싶네요.
네, 오늘은 이 토끼 솜사탕을 만드는 것을 구경하고 또 이제 제가 직접 먹어봤는데요. 와, 이게 너무 귀엽고 또 너무 막 신기했는데 먹기가 약간 아깝죠. 얘 막 이제 안 녹는다면 이렇게 집에 전시해둬도 정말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얘 귀가 점점 내려가서 막 도깨비가 되는 것 같아요. 얘 막 뿔이 옆으로 옮겨갔네요. <laughs> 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린TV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